이 게임의 제목은 디스터브입니다. 언제나 마찬가지로 컴퓨터를 켰다. 언제나 같은 에스엔에스 뉴스랑 어쩜 이리 똑같은지 원. 난 집에서 할 과제를 생각하고 컴퓨터를 끄려고 하는 그 순간 메시지가 나타났다. 누가 좀 도와주지 않을래요? 뭐야 이거 신종 사기인가? 하지만 진짜 무슨 일이라도 있으면 어쩌지? 아무에게나 보낸 듯한 메시지에 조금은 긴장했지만 해킹을 막아낼 실력도 있기에 메시지에 답을 했다. 무슨 일이야 자세히 말해봐. 몸을 잃어버렸어. 지금 근처에 떨어진 핸드폰을 해킹당해서 대화하고 있어. 경찰은 안 돼. 설마 불법적인 일을 하다가 브이알이라도 갇힌 거야? 해결하려면 경찰이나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좋을걸. 그, 그, 그게 무슨 문제인지 정확하게 말해. 아니면 난 메시지 차단할 거야. 너 수상한 점이 좀 있거든? 게다가 경찰은 안 된다니. 그, 그러니까 나는 좀 특별한 존재야. 너랑은 좀 다를 거라고. 뭔 말도 안 되는 뜬금없는 헛소리죠 이거? 혹시 어린아이라든가 에스엔에스 스타라든가 뭐 그런 거야? 아니면은 역시 브이알로? 아, 그러니까 난 그러니까 에이아이야 에이아이. 어, 얘도 에이아이네요? 아까 게임에서도 에이아이가 나왔는데 여기서도 에이아이네? 핸드폰 카메라로 고양이들이 내 몸 위에 잔뜩 올라간 것이 보여? 내 입으로 고양이 털 들어가는 것만큼 끔찍하다고! 경찰에 신고하지 말라란 얘기는 너 불법으로 만들어진 녀석이구나. 팔로우 감사합니다. 경찰에 신고 안 할 거지? 제발 난 태어난 지 이 개월밖에 안 됐다니까. 그래 좋아. 경찰한테 연락은 안 할게. 지, 진짜? 전화하는 것보다 직접 말하는 게 좋으니까. 내 옆방에서 곧 곤히 자고 있는 우리 형이 경찰, 경찰이다. 이런 뜻이죠? 만일 내가 널 도와주면은 넌 뭘 해줄 건데? 너 그러고도 경찰 동생이냐? 사탄도 고래 자식아! 네 야동 폴더 전국에 뿌릴 거야! 어디 해보든가. 사실 나는 야동을 안 보는 사람이란다. 나는 어디서나 있는 평범한 성향의 남성이고 특별한 패티시나 변태적인 취향 없으니 괜찮단다. 장난을 그마치고 이 녀석 정보나 더 알아봐야겠다. 절대 야동 때문이 아닌 것이다. 그래서 넌 얼마나 대단한 인공지능이길래 경찰에 알리면 안 되는 걸까? 글쎄 왜 그럴까요? 이제 내 소개를 하게 되는군. 내 이름은 청매고 난 어떤 정보를 분석하고 재정렬하여 사람을 보조하기 위한 슈퍼 인공지능이지. 그런 대단한 슈퍼 인공지능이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거지? 고양이가 전원장치를 망가뜨렸어. 지금 보조 전원으로만 너하고 얘기하고 있거든. 어, 이 게임은 지금 봤는데 어... 최대의 문제, 최대의 문제점이 뭔지 아세요? 이 대사가 누가 말하는 대사인지 몰라요. 보는 사람이. 그죠? 이거는 주인공이 말하는 거고.
근데 투네이션이랑 트윕이랑 뭐가 다르나요?
트렌즈 어쌔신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사실 크게 다른 건 없는데요.
어, 솔직히 말하면 크게 다른 건 없어요. 근데 투네이션이랑 트윕이랑 목소리가 조금 달라요. 쓸 수 있는 목소리들이. 그리고 투네이션이랑 트윕이 장단점이 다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뭘 쓰는 게 좋다라고 추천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어쨌거나 얘는 임시 몸으로 갈아 끼운다고 합니다.
은근 구별하기 위해서 색깔이나 창을 넣어주면 더 좋긴 할 거 같긴 하네요.
어 그러니까요. 제가 말한 게 지금 그거예요. 레이티브님 오십 비트 응원 감사합니다. 누가 말하는 건지 모르잖아. 이거는 에이아이가 말하는 거거든요? 너 목소리 여자였구나. 적어도 팔다리 달린 걸 좀 주지 왜 이런 데에다가 내 몸을 집어넣으려고 하는 거지? 안녕하세요. 그럼 나 너 안 도와주고 바로 옆방에 형한테 말할 거야. 그래, 빨리 들어가. 모르겠다. 잠깐 팔다리 달린 거 사러 갈게. 아, 그래서 이거야? 아, 타이틀에 나왔던 애가 이거구나. 에이아이가 여기 들어가 있다고? 맘에 드는 바디이고 예쁜데 너무 작지 않아? 마치 걸리버가 된 것 같은데. 아까 스피커도 그렇고. 혹시 일부러는 아니지 이거? 아니면 이게 너 취향이라거나. 아, 뭐야, 뭐, 뭐야 저거. 아, 아니거든? 오히려 가게에서 내가 변태 취급받았거든? 이제 어떻게 해야지? 나 지금 미니 사이즈 바디 들고 너네 집으로 가야 하나? 리마샵 아이엘님 꽝 후원 감사합니다. 나 저거 꺼야겠다. 어떻게?
트윕의 룰렛이 되네요. 오케이, 접수 완료. 조만간 충전을 해야 되겠네요.
어, 룰렛 안 되는데요? 안 돼! 보안이 너무 잘해서 여러가지 알러지를 일으킬 가스에 노출될 수 있어. 트렌지 어쌔신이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나 트윕 룰렛 안 되는데? 제가 트윕 룰렛 추가 안 했고요. 그거는 또 뭐야? 너가 해줄 일은 제삼의 보조 전력을 키는 암호를 입력해주는 일이야. 오직 피씨 버전에서만 가능하지. 아하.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아, 잘못 말함. 트윕이 아니라 투네이션.
트렌지 어쌔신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사실 트윕도 룰렛 끼는 게 있긴 있어요. 근데 제가 룰렛은 투네이션으로만 하려고 하나만 추가시켰습니다. 룰렛 두 개면 정신이 없으니까요. 그나저나 아까 그 피씨 버전 어쩌고저쩌고 그 얘기했잖아요. 사실 이 게임이 모바일 버전이 따로 있습니다. 아마 모바일 버전으로 다운받으면은 저 대사가 다르지 않을까? 팔로우 감사합니다. 생방송은 밤 아홉 시에요, 저. 불쌍하구나 너! 그런 눈을 보지마 창피해. 전기를 이렇게 배부르게 먹은 적도 없다. 왜? 맨날 고양이들은 날 괴롭히고 밥이나 먹고 놀고 난 맨날 배고프고 나도 전기세가 폭주할 때까지 밥 먹고 싶지만 연비가 안 좋아서. 네가 말한 대로 다 입력했어. 좋아. 쯔꾸르가 모바일이 있어요? 네, 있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모바일 있는 버전 있는 게임이 이건가? 님들 이 게임이 모바일 버전이 있습니다.
이 게임은 주제가 뭐예요? 어, 원맵 대회에 나온 게임들은 모든 주제가 부활입니다. 이번 대회에 나온 게임들 주제는요, 뭐든지, 무슨 게임이든 간에 다 부활이에요, 부활. 근데 아직까지는 왜 부활이랑 뭐가 연관이 있는 건지 잘 모르겠거든요? 고마워! 작은 소리와 함께 인형의 몸은 쓰러졌고 화면에는 한 여성의 모습이 보였다. 아마 그녀가 한복 입었다. 저승사자야? 아니, 몸뚱아리를 부활시켜서 부활인가? 아, 뭐야! 이름이 뭐예요, 이 게임이라고 물어보셨는데 게임 이름 이제 몰라도 되지 않을까요? 이 게임의 제목은 디스터브인데요. 게임이 끝났네요.